그 지옥철 타고 1시간 반 거리 회사였는데 와, 내가 이 시간에 뭘 해도 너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상품 업로드하고 바로 다음 날부터 주문이 들어왔거든요.
오.
20만 원도 안 들었던 것 같아요. 한 달에 1,000만 원 넘게 수익이 됐던 것 같습니다. 플랫폼별로 들어오고 있어요. 이제 시원이요.
누구 닮았다는 얘기 안 들으세요?
김혜윤님 아세요? 고려시대 때도 중국에서 인삼 가지고 오고 일본에서도 뭐 물건 가지고 오고 몇천 년 전부터 그랬다고 하는데 지속성은 계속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회사 다니다가 퇴사하고 브랜드 구매 대행으로 먹고 살고 있는 도리라고 합니다.
돌이요?
<laughs> 네, <laughs> 별명인데요. 친구들이 그렇게 불러서. <laughs> 아니요.
도라이인가요?
<laughs> 브랜드 구매 대행이라는 일을 하고 있는데 일본이랑 해외에서 브랜드 상품 가지고 와가지고 고객님들한테 직접 배송해드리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집이 엄청 모델하우스 같아요.
제 신혼집인데요. 아직 조금 정리가 좀 덜 됐어요. 들어온 지 한 달도 안 돼가지고.
아, 일하시면서 이렇게 모아가지고 사신 거예요?
뭐 일하면서 모은 돈도 있고요. 남자친구도 일을 하고 있고요.
음.
은행도 일을 하고 있고요. <laughs> 이렇게 해서
사장님 실례지만 나이가
저 29입니다.
와, 내 집 마련하신 거네요?
<laughs> 네. <laughs> 네?
얼마짜리예요?
<laughs> 5억 좀 넘어요. 지방이라.
그 되게 비싼 편 아닌가요, 그래도?
그런가요?
좋은 아파트라서 브랜드 아파트에서 브랜드 구매대행 하시네요.
<laughs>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laughs> 네. 그러네요. <laughs> 이제 한 8개월 정도 됐습니다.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뭘 소싱하면 좋을까 보고 있었습니다. 라쿠텐이라고 일본 사이트인데 일본 상품들이 많이 올라와 있고요.
음,
아마존에도 많이 올라와 있고 또 그 브랜드 공식몰 있잖아요. 그런데도 다 올라와 있습니다.
가격 경쟁력 있나요?
네, 왜냐하면 국내보다는 일본이 싼 제품들이 많고요.
음,
그리고 국내에 없는 제품들이 해외에 있는 경우도 있고 국내 품절품이 또 해외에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아마존 내에서 인기 있는 상품들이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음,
뭐 리빙템도 요즘 잘 팔리거든요.
음,
지금 여름이니까 선풍기랑 쿨 제품들이 인기가 많고 이제 네이버 가격 비교에 프랑프랑 선풍기를 치면은 해외 직구 탭을 들어가요.
음, 음,
그러면 해외 딱지가 다 붙어 있잖아요.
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뭐 일본 이렇게 적힌 거 있잖아요.
네.
구매도 이루어졌고 리뷰도 있어요.
음,
그러면 이게 국내에서 분명히 수요가 있다는 뜻이고 가격을 이 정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아마존에 보면은 3,980엔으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음, 어, 음, 음,
가벼운 상품이기 때문에 배송비도 얼마 안 할 거예요. 한 6, 7천 원 아니면 무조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이 상품으로 몇천 원 남겨 먹는 <laughs> 그런 형식입니다.
음, 음. 그럼 저분이 또 더 싸게 팔면 어떡해요?
그렇게 될 수도 있긴 한데 <laughs> 상품이 워낙 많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네. 어, 얼마나 버세요? 이걸로 한 달에?
매출이 한 7천만 원 정도 되는데요.
음,
순수익을 보니까 뭐 한 9%에서 10% 정도 되는데 일본은 소비세 환급이라는 게 있어요.
네,
물건을 살 때 10% 정도 소비세를 내고 그걸 포함된 금액으로 결제를 하거든요.
네.
한 달에 1,000만 원 넘게 수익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럼 50개월만 하면 이 집 사겠네요.
<laughs> 그러네요. <laughs> 저는 이제 매출을 좀 확 늘려보고 싶어가지고 마진을 낮게 책정하는 편이라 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음, 음.
다른 대표님들 평균적으로는 한 15% 정도 마진 가져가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은 누구세요?
강의를 들은 다른 대표님들이 계십니다. 원래 안 계시면 노래도 크게 틀고요.
응.
저만의 세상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도리님도 이런 물건을 사실 때 일본에서 사시는 것도 많겠어요?
네.
싸니까.
네네. 산 거 있어요. 저 이 가방도 <laughs> 일본에서 제가 산 거고요.
아니, 네.
도마도 엄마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 브랜드를 아시더라고요.
어,
여기 라쿠텐 포인트가 제가 꽤 많거든요. 그래서 포인트를 전부 태워서 <laughs> 그런 걸로 효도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laughs> 일본에서 싸게 샀거든요. 조리 도구인데요. 제가 실제로 이거를 몇십 개를 팔았어요.
아,
그래서 주부님들이 다들 사시니까 네, 좋은가 싶어서 저도 사봤습니다.
많이 사시니까. 그 집에서만 일하시잖아요.
네.
언제부터 시작하세요?
진짜 일찍 일어나거든요. 제 별명이 할머니예요. <laughs> 그래서 저는 5시 반부터 6시 그 사이에 일어나서 무조건 일 시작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일찍 일어나세요? 안 그래도 되잖아요.
제가 이제 회사 다닐 때도 항상 그때쯤부터 준비를 시작해서 나갔었거든요.
음, 음,
1시간 반 거리 회사였는데 그 지옥철 타고 막 낑겨가면서 갔다가 막 그 시간이 항상 출근할 때 와, 내가 이 시간에 뭘 해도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음,
그래가지고 아, 그 시간을 이제 소싱 타임으로 써야겠다.
음,
그 시간에는 CS 할 필요도 없고 새벽에 머리가 잘 돌아가거든요.
음,
소싱은 2시간 걸리는 것 같고요.
음,
중간에 뭐 저 운동 갔다 오시면 운동도 갔다 오고요.
음,
제가 이 일을 하는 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럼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일하세요?
일하는 시간만 보면은 한 5, 6시간 되지 않나 싶습니다.
어, 식사는 하셨어요?
식사할 게 없어요. 없어요. 우유 있어요. 아직까지 뭔가 할 수 있는.
냉장고 구경 좀 해도 돼요?
네, 짜잔. <laughs> 김치냉장고에 맥주.
원래 직장 생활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어떤 일 하셨어요?
아, 저 석사하고 바이오 회사에서 연구원으로 일을 했었어요.
오,
<laughs> 제가 제 스스로 능력치를 키우고 싶은 거예요.
음,
회사에서 제가 언제까지 그 파이프 잡고 실험을 해야겠냐. 나중에 손 떨리지 않을까.
음.
막 이상한 생각도 하고.
뉴스에서 그 보는 바이오 회사 실험복 입고 그 스포이드 이거 짜고 그런 거 하셨던 거예요?
아, 네네. 아, 네. 네네.
그런 회사는 연구원으로 하시면 연봉이 얼마나 돼요?
네. 3년 정도 일을 했었고요.
네.
한 4천 후반 정도 받았었습니다.
음,
<laughs> 아, 젊을 때 사업을 해봐야 된다. 이것저것 해보고 나한테 맞는 걸 찾아도 늦지 않은 나이지 않나라고 혼자 좀 거만하게 생각을 한 거죠.
음,
둘러보니까 타코야키 가게가 있는데 되게 작고 뭔가 이렇게 쉬워 보이는 거예요.
네.
괜찮겠다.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뭐 어떤 사장님한테 이렇게 연락해서 하루 가서 배워보고 재밌긴 했는데 이게 돈을 여기 다 쓰는 게 맞나. 플러스 대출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 5, 6천도 없었거든요.
음.
<laughs>
그럼 원래 얼마 정도 들 거라고 생각하고 알아보신 거예요?
1,000만 원이면 되지 않을까.
<laughs>
부업으로 중국을 시작했다가 건강상의 이유로 생각보다 빨리 퇴사를 하게 됐어요. 아, 이렇게 된 김에 잘 됐다. 이거 하고 싶었던 거 이제 제대로 해봐야겠다 하고 이제 브랜드 구매 대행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이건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그냥 없는 사업을 검색을 해서 네이버에.
초기 자본 없는 사업을 검색하셔서 찾으신 거예요?
네.
<laughs>
<laughs>
수익은 언제부터 나기 시작하셨어요?
10,000원, 20,000원도 수익이니까요.
음.
그렇게 보면은 제가 상품 업로드하고 바로 다음 날부터 주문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오, 그럼 그 업로드 하는 데까지는 얼마나 걸리셨어요? 시작하고 나서?
2, 3주?
어렵진 않았나요?
완전 쉬워요. <laughs> 그냥 네.
도리님은 석사도 하시고 똑똑하시니까 쉬웠던 거 아니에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고요. 그리고 통신 판매업 신고도 해야 되고요.
음,
집 주소가 알려지기 싫으니까 비상조 오피스도 계약을 했고, 뭐 핸드폰 하나, 식품 영업 등록증, 스마트 스토어나 뭐 11번가 옥션, 지마켓 이런 플랫폼들 있잖아요.
음, 음, 그럼, 음, 네.
그런데 이제 판매자로 가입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 하면 20만 원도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중국 구매 대행 하시는 분은 프로그램 이용해서 막 물건 찾고 자동으로 올리고 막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네네. 그런 분도 계세요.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요.
네.
하루에 30개 올려요. 일단 스마트 스토어에 하나 올리면은 넥스트 엔진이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음, 아,
그걸로 이제 지마켓, 옥션, 11번가 이렇게 뿌릴 수가 있어요. 이 프로그램 비용은 한 달에 5만 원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상세 페이지는 어떻게 만드세요?
이 사진이 이렇게 잘 나와 있잖아요.
음,
이 사진을 쓰고 있습니다. 설명 같은 것도 여기 지금 일본 사이트인데 다 번역이 되잖아요, 구글로.
음, 네, 네.
번역이 된다고 대충 붙여넣기 하기보다는 의역을 해가지고 신뢰를 줄 수 있도록 깔끔하게 막 하는 게 또 좋은 것 같고요.
음, 음, 음,
키워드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이건 복싱 글러브면 복싱 글러브가 꼭 들어가야 되니까 그것도 상세 페이지에 계속 이렇게 말 넣어주고, 박민경님 막 주방에서 뭐 컵 하나 쓰셨는데 그게 일본 제품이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것도 저 올렸더니 뭐 몇십 개 팔리고 연예인분들 파급력이 진짜 큰 것 같아요.
오. 와, 그럼 이런 거 하다 보면은 우리 도리님이 아, 내가 인플루언서가 돼야겠다 이런 생각.
네. 네. <laughs> 저 생각은 있지만 아직 실천 못하고 <laughs> 있는 중입니다.
음,
<laughs> 실천해 볼게요.
음, 음,
최근에 제가 잘 나갔던 상품이 있는데요. 장마였잖아요. 그래서 장화가 진짜 많이 팔렸어요.
음,
이 상품인데요. 조임도 할 수 있고 그런가 봐요.
오, 아,
주머니에 넣어서 작게 해가지고 휴대도 좋다. 이게 하루에 막 몇십 개씩 주문이 들어오는 거예요.
어,
포케브 레인부츠 이렇게 위에 뜨는 거 보면 뭐 82,000원 정도 선에서 판매를 하고 계시네요.
음, 음,
시즌성 상품이다 보니까 신경 써서 가격 트래킹도 하고 했습니다.
음,
한 2, 3천 원 남았을 것 같아요.
아, 음.
500개 넘게 팔았을 것 같은데요.
<laughs>
왜냐면 너무 많이 많이 들어왔었어요. 적게 남기더라도 회전을 높이는 것도 전 좋은 것 같긴 합니다.
음.
섞으면 돼요. 마진이 많은 상품이랑 이런 상품이랑 섞으면 됩니다. 이것도 일본 제품이에요. 할까요?
이 일이 쉽다고는 하셨는데 한다고 다 잘 맞는 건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이게 아무래도 꾸준하게 안 하다 보면은 시장 반응이 없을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잘 안 되니까 포기하시는 것 같아요.
음.
제가 좀 빠르게 성과가 난 편인데 제가 안 그래도 다른 분께도 제가 왜 빨리 났을까요? 이렇게 여쭤봤었는데 그냥 성실함, 꾸준하다, 뭐 자기는 뭔 일 있으면은 아, 오늘 일 있으니까 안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저는 뭐 더 일찍 일어나서 하는 거 보고 아, 저래서 높은 매출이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하셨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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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 새벽 5시, 6시 일어나서 하셨어요?
네, 평일만요. 주말에 놀았어요.
<laughs>
<laughs> 일이 있으면은 개수를 조금 줄일지언정 매일 하긴 했었어요.
음. 음.
총 양을 꼭 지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와, 밖에서 나와서 찍으려니까 부끄럽네요.
<laughs> 우와.
<laughs> 3호선이요.
아, 지하철이에요?
지상철이요.
아, 지상철이네, 맞네. <laughs>
네.
중국으로 하시다가 왜 바꾸게 되셨어요?
반품이나 파손 같은 문제도 있었고요. 또 CS 문제도 있어가지고 뭔가 확장하기 힘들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정말 신기하게 고객님들도 조금 다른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브랜드 상품이다 보니까 구매대행에 대한 이해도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중국은 공산품들 있잖아요.
음.
뭐 농기구라든지 이런 것도 팔고요.
아.
뭐 정말 저런 스펀지 같은 거 있잖아요. <laughs> 저런 것도 중국 구매대행으로 다 팔거든요.
어. 어.
이런 걸 팔다 보니까 조금 연령대도 있으시고 이해도가 낮으신 분들도 계셔서 이렇게 배송이 느리냐, 해외 배송이라 느리다 하면 뭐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하시기도 하고 그래도 마진이 좀 더 높긴 했었어요.
아. 아. 어.
중국은 마진율이 25%에서 30% 정도는 되기 때문에
아. 그럼 일본 제품들은 좀 파손율이 덜하나요?
뭐 아무래도 브랜드다 보니까 제품 자체도 좀 더 견고한데 포장도 되게 잘 돼서 오더라고요.
음. 음.
파손건이 한 개 있었나 뭐 그런데 그 하나도 상자 조금 찌그러지고 해서 고객님께서 괜찮다 하시더라고요.
음. 음. <laughs> 음.
상품 질이 좀 좋은 편이에요. 너무 더워요, 그죠?
사실 우리 강의에 대한 인식이 조금 안 좋거든요. 막 강의 팔이나.
아, 네. 아, 네네.
<laughs> 어떻게 처음 접근하셨어요?
페나 이런데 캡처까지 하시면서 자기 이렇게 매출이 나왔다, 수익 인증도 하시고 했는데 과장은 있을지언정 아예 거짓말은 아니겠지.
음.
저 사람들도 했다는데.
그냥 믿으신 거네요.
네, 그냥 믿었어요.
<laughs> 음.
<laughs> 왜냐면 저는 아예 무지 상태였기 때문에 믿을 수밖에 없었어요.
음.
강의료를 내서라도 이 사람의 노하우를 배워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돈 내니까 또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 번 내가지고 지금 먹고 살고 있으니까.
네. 음식 전수 창업만 해도 막 1,000만 원씩 하는데
헉? 그렇게 나요? 개이득이네요. <laughs> 퇴사를 하면서도 좀 더 절박해지는 거예요.
부모님이 좀 반대하지 않으셨어요?
전혀 안 했어요. 그냥 저 하고 싶은 거 하라고요. 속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요. <laughs> 상황이 1억 이상 찍는 셀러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laughs> 도리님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 그 뒤로는요?
그 뒤로는요? 제가 원래 목표를 그렇게 크게 잡는 편이 아니거든요. 항상 이거 달성하면 새로 넣고, 새로 달성하면 새로 넣고 이러고 있는데 유럽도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말해야 돼요. <laughs> 자주 나가세요?
전 매일마다 나가요.
매일.
어디든 나가요.
오늘 그럼 어떤 거 보러 가시는 거예요?
백화점에 가면 이제 나이키 이런 스포츠 브랜드들도 있고 그런 것도 있고 마네킹 앞에 세워진 거 보고 네, 요즘 뭐가 트렌드일까 보고 있습니다.
잘 나가는 거? 아. 뉴발란스 제품도 하셨었어요?
안에 운동화 몇 개 팔았어요.
타코야키 매장이 저만 했었나요?
네. <laughs> 저거보다 작았어요. 제가 본 매장이. 안 하기 잘한 것 같아요. 나이키 갈까요? 요즘 러닝 크루들 많아가지고.
오, 요즘 유행하더라고요.
네, 러닝웨어도 많이 나가고 드라이핏 많이 나가요.
누구 닮았다는 얘기 안 들으세요?
말 안 할 거예요. 김혜윤님 아세요?
엄청 닮았네요.
오, 아, 스카이캐슬 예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이랑요.
일본 소비세 환급받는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거는 세무사랑 같이 안 하면은 못 받는 돈이에요?
네, 그거는 꼭 같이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도 강의를 들어서 알게 된 내용이지 만약에 뭐 강의를 안 들어서 이런 얘기를 못 들었으면 모르고 지나갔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또 매출이 어느 정도 돼야 기회가 생기는 거예요.
얼마가 넘어야 되는 건데요?
여기 보시면 이 정도는 돼야 이제 환급 업무를 수임해서 맡아주시기 때문에 매입액이요.
매입액 1,100만 원이면
얼마죠? <laughs> 잠시만요. 1억?
1억, 1년이니까.
네.
도리님만의 노하우도 있을까요?
첫 번째는 단골을 만드는 건데요. 이 뭐 브랜드 상품이니까 단골이 있어? 라고 하실 수 있지만 한 브랜드를 찾으시는 분들은 계속 찾으신단 말이에요. 친절하게 알아봐드리고 또 못 구했을 때는 아, 못 구했네요. 이렇게 좀 공감도 해주고 빠르게 응대를 하면은 단골이 생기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그렇게 안 하세요?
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이런 다른 곳에서 추천하셔가지고 저한테 이거 판매하시냐. 가격이 비슷한데도 저를 믿고 구매해주신다. 두 번째는 묶음 판매인데요. 무지티나 속옷 같은 거는 3개, 4개씩 묶어서 판매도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묶어서 팔아보니까 배송비에서 좀 더 메리트가 생기다 보니까 그렇게 하니까 또 몇 개 팔리더라고요.
그럼 수익은 어떤 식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플랫폼별로 들어오고 있어요.
뭐가?
세금 환급 받는 거는 올해 분에 대해서 제가 내년에 신청하기 때문에 내년 되면 한 번에 들어올 거예요.
진짜 금방 가시네요.
바람 쐬러 나왔으니까 가야죠.
지금 하시는 일도 좀 유행을 타거나 불안정하거나 그러진 않으실까요?
이게 구매대행이라는 게 트렌드가 바뀌면은 저도 상품을 그 트렌드 바꿔서 올리면 되는 거기 때문에 요즘 뭐 프리랜서나 주부분들 부업 많이 찾으시잖아요. 부업으로 희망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완전 꿀이에요. <laughs>
근데 이것도 나중에 좀 레드오션이 되거나 그러진 않을까요?
어떻게 보면 이것도 무역이잖아요. 고려시대 때도 중국에서 인삼 가지고 오고 일본에서도 뭐 물건 가지고 오고 몇천 년 전부터 그랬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도 저희는 이제 서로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지속성은 계속 있을 것 같습니다.
일본어 잘 하세요?
아니요. <laughs>
중국 구매 대행 하실 때는요?
그것도 몰라도 돼요. 다 번역되니까. <laughs>
여기 올라가나요?
네. <laughs> 죄송해요.
지연님이 하시는 일에도 관심 갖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분들한테 뭐 좀 추천해 주시거나 조언해 주실 말씀 있으세요?
하실 거면 매일매일 열심히 하자. <laughs> 파이팅! <laughs> 그리고 만약에 진상 고객님을 만나더라도 그냥 빨리 잊어버리세요. <laughs> 자꾸 생각하고 그러면 시간이 좀 아깝더라고요.
<laughs>
<laughs> 살 게 많아요.
오늘 이 지연님이 하시는 거 보고 그냥 뭐 강의 같은 거 따로 안 보고 시작해도 좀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혼자 하셔도 되는데 저는 정말 그 일부만 보여드린 거라 하시는 분들이 겪는 시행착오가 다 비슷비슷한데 그거를 먼저 겪으시는 분들의 강의를 듣는 게 시행착오를 좀 더 줄이는 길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시간이 돈이니까요. <laughs>